그러면 이제 바로 리플 시작할게요. 리플 현재 3,122원. 그래도 다시 3,000원을 올라갔다라는 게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긍정적이다. 그러니까 금요일만 하더라도 이때가 지금 2,700원대까지도 하락을 했어요. 2,700원 이때 금요일날 2,739원까지 갔으니까. 근데 다시 3,100원까지 올라왔다는 얘기는 상당히 고무적이다. 그러니까 어제 많이 올랐거든요. 어제가 지금 6%가 넘게 상승이 되면서 3,000원을 넘어서게 됐고, 그 다음에 오늘도 조금 더 상승하다가 지금은 살짝 반납을 해서 3,120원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화 기준으로도 이 하락 추세를 살짝 지금 돌파를 했어요. 살짝 돌파를 했다. 비트코인은 아직 그 추세를 돌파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리플은 살짝 돌파를 했다. 달러 기준으로도 지금 살짝 돌파했습니다. 살짝. 근데 이제 이것을 솔직히 돌파라고 하기에는 약간 미흡하죠. 그러니까 시원하게 좀 돌파해줘야지 돌파라고 하지 약간 좀 부족하지만 어쨌든 넘어선 것은 맞다. 그래서 다른 일봉으로 봤을 때 오전보다 좀 빼긴 했네요. 그래서 지금 이때 11월 4일 날 이때 아래 꼬리의 그 저점 기준으로 아까 아침 오전만 해도 넘어섰다가 지금 다시 좀 밀려가지고 2.05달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때가 저점이 2.06이었거든요. 2.06으로는 올라서야지 요 지금 박스권 안에 다시 진입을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리플 BTC pair로 봤을 때, 리플 BTC pair로 봤을 때 지금 이제 어제 상승으로 인해서 이 양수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상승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리플이 비트코인보다도 어제 상승이 좀 더 좋았다라는 거고, 오늘도 살짝 아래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 양봉이란 얘기는 비트의 움직임보다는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다시 이 상승 채널의 중간값보다 약간 더 위로 다시 올라온 상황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제 같은 경우가 오히려 더 이 비트보다도 안 좋았거든요. 오늘 현재는 조금 더 올라오고 있지만 어쨌든 여전히 지금 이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더리움은 비트코인 대비해서 지금 움직임이 상승률이 지금 좀 약하다. 그래서 XRP 이더리움 페어, 제가 이걸로 이제 계속 봤었잖아요. 그것도 주봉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보면은 지난주, 이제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이제 이게 지난주 거거든요. 지난주가 일주일 내내 음수, 그러니까 음봉을 보이고 있었어요. 지난주 이게. 근데 어제 일요일 하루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에는 요 주봉이, 지난주 주봉이 소폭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 하락 추세를 1차, 2차 하락 추세를 드디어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요게 지금 양수였는데 지금은 또 음봉으로 좀 전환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것은 지난주 한 주 내내 지금 여기 음수, 그러니까 음봉을 보이고 있었어요. 음봉을 보이고 있다가 어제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요게 양봉으로 전환이 되면서 하락 추세를 시원하진 않지만 어쨌든 벗어났다. 어쨌든 요게 조금 의미를 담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작년 11월부터 4월 달까지는 이 리플의 시간, 리플이 더 많은 상승이 나왔고 4월 달부터 이제 요때까지, 그러니까 10월 달까지는 이제 이더리움 시간 해가지고 계속 이제 리플이 좀 더 약한, 이더리움이 강했던 그 시기고, 지금 이제 10월 달 중순부터 해가지고 지금 이제 5주 연속, 이게 뭐 크진 않지만 어쨌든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5주 연속. 이번 주는 과연 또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죠. 요거는 XRP의 월봉 차트예요. 제가 언제였나 뭐였냐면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22일, 그 21일 날 크게 하락을 했었잖아요. 그때 비트가 막 80.6K까지 하락을 했을 때, 그때 보시게 되면은 이 주황색 박스권을 아래로 이탈을 했었어요. 아래로 이탈을 했었다. 그래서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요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 주황색 박스권 여기를 지키고 있는 것이 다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간 계속 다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결국에 비트가 크게 하락을 하니까 여기를 뚫고 내려왔던 겁니다. 그래서 월봉 기준으로 1.96달러를 사수해야 된다. 그래서 주황 박스권을 이탈한 적이 이때도 보시면 아랫꼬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2월달, 3월달, 4월달, 6월달도 요 주황색 박스권의 하단을 이탈을 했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종가로는 이 1.96달러, 그러니까 여기가 2021년 4월 최고점 1.96달러, 여기 1.96달러예요. 여기를 지켜주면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사수를 한 겁니다. 주황색 박스권을. 그렇기 때문에 이 당시만 하더라도 1.92달러니까 남은 11월, 그러니까는 지난 주말이니까 일주일 정도 남았던 그 시간 동안 이 1.96달러 위로 올라서는 것이 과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것을 말씀드린 하루 만에, 그러니까 어제 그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다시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 현재 2.05달러. 그래서 지금 아랫꼬리 이렇게 지금 보이고, 아랫꼬리 보이고 현재 이 위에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주황색 박스권을 어쨌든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아직 이제 시간이 이제 11월 종가가, 그러니까 11월 월봉 마감이 11월 30일이니까 일주일 정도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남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까지는 계속 지켜줬어요. 여기 아래에서 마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무엇보다 여기를 지금 하회하지 않고 종가 마감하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야지 흐름이 끊기지 않은 거니까. 여기서 만약에 하회해서 마감을 하게 되면은 이제 뭔가 달라지긴 한 거다. 흐름이 좀 끊기긴 한 거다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여기를 지금 위로 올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멤버십 텔방에 말씀을 드렸는데 다행히 하루 만에 오래 걸리지 않아서 올라온 겁니다. 근데 조금 더 이제 지켜봐야 돼요. 일주일 동안. 그리고 제가 이 20월선이 1.74달러인데 여기까지 터치 설마 할까? 그래서 어쨌든 여기를 터치하고 간 게 이제 지난 역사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하락 때, 이번 지난 금요일날 하락 때 어디까지 하락을 했었느냐? 1.81달러까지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1.74, 이게 좀 지워졌네. 1.74니까 1.81, 뭐 터치는 안 했지만 거의 이제 정말 비슷한 그 수준까지도 갔었다. 조금만 더 때렸으면 1.81이니까 1.71대까지도 갈 수 있었던 거잖아요. 어쨌든 지금 20월선 근처까지도 가긴 했었다. 그래서 현재 이 1.96달러 이 주황색 박스권을 지켜주고 있다는 것은 좀 고무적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이 요거거든요. XRP dominance. XRP dominance 보시면 현재 4.23%예요. 그러니까 이 XRP dominance가 뭐냐면 우리가 비트코인 dominance 보잖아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현재 58% 정도. 우리 맨날 그 체크하는 58%. 근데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58%인데 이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XRP가 차지하는 것이 4%라는 얘기입니다. 요게 말 그대로. 그게 지금 dominance 차트거든요. XRP dominance. 근데 보시면 이때가 10월 10일 날 대폭락이 있었을, 대청산이 있었을 그때예요. 그때 이후로 해가지고 지금 상승 채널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위아래 위아래 하면서 상승 채널을 그리고 있다. 그래서 어제 상승으로 인해서 다시 조금 올라와서 4.23%. 근데 이것이 뭐 이렇게 대단해? 라고 볼 수 있는 게 지금 이더리움과 또 비교해서 보면은 이더리움도 4월달 이후로 저점에서 이만큼, 그러니까 많이 상승을 했어요. 많이 상승을 한 만큼 이제 보시면 이것도 이더리움의 dominance거든요. 계속 하락 추세예요. 10월 11일 날이 이때거든요. 10월 10일 날. 10월 10일 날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XRP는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데 얘는 지금 반대로 이렇게 하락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때를 기준해서 더 떨어져 있고, 조금 전에 보시는 것처럼 10월 10일 기준에서 어쨌든 조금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제 이더리움이 시총이 더 크니까 이더리움의 그 dominance는 얼마냐? 11%대입니다. 11%대. 그러니까는 올해 8월 달에 한창 이제 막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했을 때만 해도 14.98% 거의 한 15%대까지 갔는데 지금은 하락해가지고 11.6%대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올해 4월달 이제 이더리움이 바닥을 찍었을 때가 한 6.9%대까지 dominance가 하락을 했다가 15%대까지 가고 현재는 한 11%. 그러니까는 상승에 대한 되돌림으로 봤을 때 지금 아직 0.5%도 아직 안 왔죠. 0.5도 아직 못 왔죠. 퍼센트가 아니라 0.5 구간도 아직 못 왔습니다. 아직 0.5 구간도 못 왔다. 근데 뭐 이것이 0.618 찍을까? 뭐 dominance까지 그렇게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인데 지금 XRP 같은 경우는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고, 무엇보다 XRP 같은 경우는 이거거든요. 2024년 11월 트럼프 당선 이후로 해가지고 크게 상승을 했어요. 크게 상승하면서 요때가 이제 보시면 1.2%대였어요. dominance가 1.2%. 그러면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4%대에 진입을 한 건데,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4% 진입해서 여전히 지금 4%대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그 상승에 대한 되돌림이 지금 보시면 지금 현재 0.382 구간 이 안에 있는 거예요. 0.236하고 0.382 구간 요 안에 있다. 크게 되돌리지 않았다. 대신에 10월 10일 날 대청산이 일어났을 때 이때 0.618을 뚫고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시 말아 올린 다음에 현재 이 구간에서 4%대를 지키고 있다. 그래서 리플이 알트코인 부대장으로서 마냥 약한 것이 아니다. 24년 11월 이후 트럼프 당선 이후 이 떡상한 지배력, dominance를 아직도 유지하고 있다. 아직도 유지하고 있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이때가 이제 2025년 2월 달이고 11월이 언제야? 요때 11월. 그때 이후로 이제 이더리움은 워낙 약세를 겪었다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하락하고 있는데 11월과 비교해서는 조금 떨어져 있죠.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의 시간이 와야 돼요. 이더리움의 시간이 다시 와야 된다. 이더리움의 시간이 오면 다시 또 올라갈 겁니다. 크게 상승했으니까 이만큼 빠지는 거는 당연한 거다. 그게 지금 제가 가격적으로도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더리움 가격도 4월 달에 여기까지 떨어지고 나서 이만큼 상승했기 때문에 0.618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진짜 지금 왔어요. 0.618까지. 그때만 해도 0.5 구간까지 왔다가 0.618까지 찍고 물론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황금 비율까지 왔고 여기서 올라가면 되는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이제 dominance는 설마 여기까지 갈까? 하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리플은 그래도 작년 11월 트럼프 당선 이후 4%대까지 올라왔는데 여전히 그 수준, 이 dominance, 지배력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alt 부대장으로서 저는 마냥 약한 것이 아니고 그래도 자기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얼마나 좀 더 힘을 내줄지 모르겠는데 지금 계속 좀 빠지는 건 보니까 비트가 빠지나 봐요. 비트가 빠지는구나. 87에서 지금 86K까지 빠졌네요. 어쨌든 지금 리플이 그래도 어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더 상승을 하려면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이겠죠. 그래서 이번 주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중요한데 과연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여줄지, 비트코인이 지금 움직여줌에도 약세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리플의 지배력이 지금 4%대를 유지해주고 있다는 얘기는 그래도 결코 약한 것이 아니다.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서 차지하는 이 XRP의 비중이 4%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가 여기 하락 추세를 벗어나야 되는데 지금 여기를 지금 못 벗어나고 있네요. 그죠? 여기를 못 벗어나고 있다. 선물 시장이 살짝 빠졌네요. 아까는 0.7이었었는데 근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요거 빠졌다고 지금 아직 큰 힘을 받지는 못하고 있다. 어쨌든 바닥을 찍고 살짝 올라오긴 했지만 제가 진짜 찐 불장이 나타나는지, 그러니까 찐 불장이 아니라 찐 반등세가 나타나는지 그 여부는 비트코인 일봉상에서 7% 정도, 7% 정도, 과거 봤을 때 한 7% 정도, 지금은 3% 이상의 상승도 단 한 번도 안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어제 일봉도 2.47%, 3%를 못 넘겼습니다. 그래서 보수적으로 본다면 5% 정도의 상승이 나오거나 기존 패턴으로 봤을 때는 7% 이상의 상승이 나와야지 이제 찐 상승으로 좀 찐 반등으로 넘어가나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사이클 정점의 의심과 계속 싸워야 되는 그 시기입니다. 지금 현재가 2025년 4분기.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지금 이것을 하락하고 나서 어느 정도 상승하는 dead cat bounce로 보고선 이제 여기서 좀 매도를 하니까, 그러니까 쉽사리 하락 추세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번 주 미증시도 일단 방향성을 결정하니까 중요할 것 같고, 또 나름대로 비트코인은 이 투자 심리하고도 이 투자자들의 심리하고도 싸워야 되는 그 주가 되지 않나, 그것을 계속 좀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또 말씀 보고선 슬슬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